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좋은 중고차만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. 자, 3월도 이제 마지막 주입니다. 날씨가 오늘 너무 화창하네요. 제가 한 4, 5일 정도 이 제주도를 좀 다녀왔습니다. 제가 놀러 갔느냐? 놀러 간 거 맞겠죠. 근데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제주도 한 달 살기를 살고 계세요. 강원도 춘천에서 살고 생활하고 계시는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직장 생활 하실 때 가족분, 친한 분들이랑 두 커플이 가셔가지고 이제 내일 배를 타고 올라오십니다. 그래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께 효도하는 차원에서 저 혼자 내려가서 맛있는 음식도 좀 사드리고요. 그리고 좋은 구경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한 4, 5일 정도 보내고 어저께 올라왔습니다. 저도 재충전을 좀 잘 한 것 같고요. 재충전한 만큼 또 3월달 마지막 마무리 잘 하고 4월달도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, 렌터카인데 차량인데 저한테 좀 남양주에서 왔어요. 지금은 배터리를 교환하려고 이렇게 지금 꺼내놓고 있습니다. 시동이 안 걸리는 상태예요. 저랑 인연이 깊으신 고객님 조카분이 렌터카로 타시는 차량인데요. 자, 이 차량 이 배터리도 신품으로 갈아드려야 될 것 같고, 여기 지금 보시면 용량이 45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요게 80짜리까지 들어간다고 하네요. 80짜리 솔라이트 걸로 해서 신품으로 가성비 좋게 교환해서 올려드릴 건데, 이 차가 왜 내려왔느냐? 이쪽에 좀 많이 먹었었어요. 어디까지 먹었냐면 뒷문짝 여기 찌그러지고요. 여기도 많이 찌그러진 상태였어요. 여기가 철판이 엄청 단단해요. 이게 이제 이 필러 쪽에 속하다 보니까 많이 단단합니다. 근데 요거 어쨌든 잘 폈고요. 요쪽도 잘 살려놨고, 여기 먹으면서 이쪽까지 손상이 좀 있었어요. 이쪽도 손상이 좀 있었고, 그리고 이쪽에도 손상이 좀 있었었는데 도색이 잘 나왔습니다. 말끔하게 잘 나온 상태고요. 이렇게 조수석, 뒷문짝, 뒤엔다, 뒷범퍼 쪽에 도색 판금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젊으신 분이 차를 렌트로 쓰시다 보니까 워셔액도 많이 없어요. 가득 내려온 김에 워셔액도 제가 보충해서 올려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개인 고객분들 타시다가 딜러분과 좋은 인연이 되면 이렇게 도색 판금도 맡기고요. 가성비 좋게 배터리도 교환하시고 이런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차 사고팔고 땡 하지 마시고요. 딜러분하고 인연 잘 맺으셔가지고 내 소중한 차량 잘 정비하고 잘 가꾸시면서 그렇게 타시면 어떨까 싶네요.
자, 뭐 블랙박스를 새로 갈아야 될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썬팅을 새로 해야 될 때도 있고, 그리고 소소하게는 뭐 엔진오일 교환할 때도 있고, 이렇게 판금이나 도색을 맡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때 연락 주시면 편하게 믿고 가성비 좋게 고쳐서 깔끔하게 타실 수 있도록 제가 또 돈 되는 일, 돈 안 되는 일 다 섭렵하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박딜러 3월 열심히 살 거고요. 어머니 아버지는 내일 잘 올라오셔서 또 텃밭 일구시고 강원도에서 또 바쁘게 사실 것 같네요. 박딜러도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 자주자주 찾아뵙고 영상 잘 올리고 그런 식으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3월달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박딜러 오늘도 열심히 살겠습니다.